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팀 켈러 목사님 영상, 역대기상 하서에 담긴 복음을 함께 좀 깊이 파헤쳐 볼까 합니다.
네, 역대기 흥미로운 책이죠.
이게 열왕기랑 시대는 거의 같잖아요. 다윗, 솔로몬, 그 이후 왕들, 바벨론 유배까지.
네.
근데 역대기는 확실히 뭔가 다른 각도에서 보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특히 남유다 왕국, 그 다윗 가문에 딱 집중하죠.
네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책들의 진짜 핵심 메시지가 뭔지, 또 그게 오늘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인지, 그걸 한번 제대로 짚어보는 겁니다. 자, 한번 풀어볼까요?
좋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열왕기가 좀 순종했니 안 했냐 이걸 중요하게 본다면 역대기는 약간 우리가 실패했을 때 그 다음에 뭐가 있는지를 더 파고들어요.
아, 실패 이후요?
네. 예를 들면 성전이라든지 용서, 또 뭐 결과에 대한 좀 더 복합적인 시각 그런 주제들이죠.
그렇군요. 첫 번째 핵심 주제가 바로 성전이라고 하셨는데 역대기 보면 진짜 열왕기보다 성전 이야기가 훨씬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훨씬 많죠.
이게 그냥 예배 장소 그 이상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중요하게 다룰까요? 이게 첫 번째 통찰인가요?
정확합니다. 역대기의 첫 번째 큰 통찰, 바로 성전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건물이 아니고요. 실패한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용서 시스템으로 제시된다는 거예요.
용서 시스템이요?
네. 솔로몬의 그 봉헌 기도를 자세히 보면 백성들이 죄를 지어도 잘못해도 성전을 향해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 이 간구가 계속 반복되거든요.
아, 계속요?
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하게 율법 지켜라. 이걸 넘어서 실패했을 때 돌아올 길, 즉 은혜와 화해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차원입니다.
와, 실패가 끝이 아니라는 거네요. 그건 참 위안이 되는데. 그래도 역대기 보면 행동에는 결과가 따른다는 거, 그 뿌린 대로 거둔다는 원리도 분명 강하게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나타나죠.
어떤 분들은 이게 너무 좀 단순하다 혹은 가혹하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팀 켈러 목사님이 말하는 그 성숙하고 미묘한 인과응보 원리는 정확히 뭘까요?
네, 좋은 질문인데요. 역대기가 말하는 인과응보가 이 죄 때문에 저 벌을 받는다. 이런 식의 단순한 1대1 대응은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다.
네, 약간 욥기에서 욥 친구들이 했던 그런 오류 있잖아요. 그걸 피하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고난이 어떤 특정 죄의 직접적인 결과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아하.
하지만 공동체 전체가 아주 장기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엔 유배 같은 그런 파국적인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는 걸 보여줘요.
공동체 전체가요?
네. 그러니까 개인의 죄책 이걸 넘어서서 공동체의 책임 그리고 행동의 장기적인 도덕적 결과 이걸 보여지는 좀 더 성숙한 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개인적 고난 해석과는 좀 다른 차원이네요. 공동체적이고 장기적인 관점. 그럼 이런 역대기의 메시지들이 신약의 복음이랑은 어떻게 연결될까요? 여기서부터 진짜 흥미로워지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역대기는 계속 보여줘요. 다윗이나 솔로몬 같은 와, 진짜 대단한 왕들조차 결국엔 실패하고 만다는 거. 인간 리더십의 한계죠.
그렇죠. 한계가 명확하죠.
것만으론 안 되고 마음의 변화, 용서, 속죄가 필요하다는 걸 강조해요.
마음의 변화요?
네. 근데 이건 인간 스스로는 절대 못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걸 이렇게 암시하는 거죠. 더 나아가면 예레미야나 에스겔서에 나오는 그 마음의 새김은 새 언약.
네네, 새 언약.
율법의 돌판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직접 기록되는 시대. 약간 그런 걸 미리 보여주는 듯한 그런 뉘앙스도 풍겨요.
와. 그런데 중간중간에 히스기야 왕이나 요시야 왕 때처럼 잠깐이지만 확 부흥하고 갱신하려는 그런 움직임도 있었잖아요. 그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바로 그거예요. 그 순간들이 역대기가 보여주고 싶은 어떤 희망의 빛 같은 거죠.
희망의 빛이요.
네. 잊혀졌던 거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발견하고 와, 진짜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려고 했던 갱신운동의 순간들. 비록 그게 뭐 영구적인 변화는 못 만들었지만요.
그렇죠. 결국 다시.
네. 그래도 신학에서 강조하는 회개, 믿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 이런 것들의 중요성을 미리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그렇군요. 예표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이 궁극적으로 가리키는 지점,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결고리는 뭘까요? 이게 제일 궁금한데요.
네. 역시 성전이죠. 성전 자체가 정말 강력한 상징인데 역대기에 따르면 성전이 세워진 곳이 어딘지 아세요?
글쎄요.
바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그 모리아산이에요.
아, 진짜요? 모리아산!
네. 바로 그 장소. 이건 마치 그 이삭에게 내려지지 않았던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수많은 동물의 희생 제사를 거치고 거쳐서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임할 것을 예표하는 것과 같다는 거죠.
와, 소름 돋네요.
그래서 예수님 자신이 진정한 성전, 즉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는 유일한 장소이고 또 완전한 제사장이시면서 동시에 영원한 제물이 되시는 거죠.
아, 예수님이 성전이고 제사장이고 제물이시다.
와, 그 성전 부지가 모리아산이었다는 게 그런 엄청난 의미였군요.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역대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진짜 핵심 메시지는 뭔가요?
네, 이 관점에서 보면요. 솔로몬 성전을 가득 채웠던 그 엄청난 하나님의 영광 있잖아요. 막 구름처럼 임했던 그 신성한 임재.
네, 제사장들도 서 있지 못할 정도였다고.
맞아요. 바로 그 임재가 이제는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안에 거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요?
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된다는 거죠. 정말 장엄하고 때로는 너무 멀게 느껴지는 구약의 역사가 오늘을 사는 우리의 내면적인 현실과 직접 딱 연결된다는 정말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해석입니다. 이게 그냥 옛날 역사가 아니라 은혜, 용서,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한 성취라는 정말 깊은 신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었네요.
네, 그렇죠. 정리하자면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너무 분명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전이라는 개념과 역사를 통해서 용서와 또 깊은 옛적 변화의 길을 미리 마련하셨고 그 모든 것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다는 것. 이게 바로 역대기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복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역대기를 통해서 정말 많은 걸 다시 생각해보게 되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만약에요, 솔로몬 성전 봉헌식 때 임했던 그 제사장들조차 서 있기 힘들게 만들었던 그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가 오늘 믿음을 통해서 우리 각자 안에 실제로 거할 수 있다면 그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다르게 또 어떤 놀라운 가능성으로 채워가게 할까요? 각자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